여러분 반갑습니다. 저는 오늘 여러분들과 함께 장 나와라 뚝딱 고추장 만들기를 함께 할 영양교육체험센터 영양선생님입니다. 오늘 수업 주제는 오감으로 만드는 고추장입니다. 주제와 관련된 퀴즈를 풀어볼까요? 나는 누구일까요? 나는 간장과 관련이 있어요. 나는 된장과도 관련 있어요. 나는 고추장과도 관련 있어요. 나는 독특한 맛도 가지고 있고 독특한 향도 가지고 있어요. 나는 미생물이 유기물을 분해해서 생긴 이로운 식품을 말해요. 나는 누구일까요? 정답은 바로 발효식품입니다. 발효식품의 좋은 점에 대해 알아볼까요? 첫 번째, 몸에 좋은 유산균이 많아 장이 튼튼해져요. 두 번째, 소화가 잘 되게 도와줘요. 세 번째, 변비 예방에 도움을 줘요. 네 번째, 비만 예방에 도움을 줘요. 이렇게 발효식품은 우리에게 이로운 점이 많답니다. 발효식품 중 하나인 이 고추장, 소중한 나의 몸을 위해 함께 만들어 볼까요? 영상을 잘 보며 따라 만들어 봅시다. 고추장을 만드는 멋진 사진도 찍어보세요.
안녕하세요. 영양선생님 한유정입니다. 오늘 꾸러미를 이용해서 선생님하고 같이 전통 고추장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여러분, 고추장은 언제부터 먹기 시작했을까요? 언제? 네, 조선시대부터 먹기 시작했다고 합니다. 그럼 조선시대 이전에는 고추장이 없었을까요? 아, 없었다고 그러죠? 맞습니다. 고추장의 주재료인 고춧가루는 조선시대 때 들어왔습니다. 그 이후로 고추장을 먹게 되었답니다. 우리나라 3대 발효 음식 간장, 된장, 고추장 중 매운맛이 일품인 고추장은 세계인들도 각광하는 음식입니다. 지금부터 선생님하고 오감을 나누는 고추장을 만들어 볼까요? 잠깐! 우리가 만들기 전에는 위생수칙을 지켜야겠죠? 먼저 앞치마 입고 모자 쓰고 30초 이상 깨끗하게 손 씻어주세요.
오감으로 만나는 고추장 재료 설명하겠습니다. 고춧가루 90g, 메주가루 50g, 소금 30g, 조청 150g, 식혜 준비해주세요. 고추장을 만들 때 사용하는 그릇, 숟가락, 가위, 고추장병, 키친타올이나 행주를 준비해주세요. 먼저 식혜를 그릇에 따라줍니다. 자, 따라줄 때는 밥알이 들어가지 않게 조심조심 천천히 따라주세요. 조청 넣어주겠습니다. 식혜에다가 조청을 완전히 녹여주세요. 조청이 다 녹으면 그 다음에는 소금을 넣어줄 거예요. 자, 소금이 완전히 녹을 때까지 저어주세요. 여러분이 소금이 다 녹았는지 안 녹았는지 사실은 잘 모르는 경우가 있어요. 그렇죠? 이렇게 사각사각 소리가 나면은 소금이 안 녹은 거예요. 그래서 소리가 안 날 때까지 계속 저어주세요. 자, 소금 다 녹으면 다음에 메주가루 들어가겠습니다. 자, 메주가루는 콩으로 만들죠. 메주가루가 들어가야지 고추장에 구수한 맛도 나고요, 감칠맛도 납니다. 자, 마지막에 고춧가루 들어갑니다. 고추에 들어있는 캡사이신이라는 성분은 다이어트에도 효과가 크다고 합니다. 자, 지금부터 고추장이 만들어지고 있어요. 묵직해지죠? 고춧가루 안 보이게, 메주가루 안 보이게 계속 저어주세요. 빛깔 예쁜 고추장 완성되었습니다. 우리 고추장병에 한번 담아보겠습니다. 숟가락으로 이렇게 담아주세요. 가장자리 묻은 거는 이렇게 닦아볼게요. 안에 많이 묻었죠? 닦지 마세요. 안에는 우리가 소독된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행주가 들어가면은 곰팡이가 쓸 수 있어요. 자, 뚜껑을 닫고 스티커를 이렇게 붙여서 이렇게 제조 연일이 있어요. 오늘 날짜 적고요. 우리가 4주 뒤에 먹을 거니까 언제 만드는지 확인해야 되겠죠. 이렇게 붙이면은 자, 고추장 완성입니다. 자, 고추장은 먼저 이렇게 뚜껑 열어서 냄새를 한번 맡아볼게요. 아직까지 맛있는 맛이 안 나요. 여러분이 오늘 만든 고추장은 그냥 고춧가루 맛, 메주가루 맛, 그리고 단맛, 짠맛만 날 거예요. 그래도 오늘 만든 고추장 이렇게 멸치에 찍어서 한번 먹어보세요. 그리고 이 고추장은요, 집에서 냉장고에서 4주간 보관을 하세요. 4주간 보관하고 나면은 맛있게 익은 고추장이 될 거예요. 그러면은 우리나라 전통 발효 음식인 고추장이 훨씬 영양가도 좋아질 겁니다. 4주 뒤에는 이 고추장으로 가족과 맛있는 요리를 해보세요.
여러분들이 직접 만든 고추장 잘 만들어졌나요? 내가 만든 고추장 오감으로 한번 느껴볼까요? 만든 고추장의 색도 관찰해보고 냄새도 맡아보세요. 그리고 고추장을 살짝 찍어 맛도 보고 멸치도 찍어 먹어보세요. 고추장을 만들고 오감으로 체험하고 맛을 보니 어떤가요? 고추장 꾸러미를 이용해 직접 고추장을 만들면서 오감으로 체험하고 느낀 점을 표현해 봅시다. 식습관 체인지를 위한 For Good 건강수칙 함께 외치며 이번 시간을 마치겠습니다. 다음에 또 만나요. 안녕!
잠자기는 11시 전에?
채소는 매끼 2가지 이상. 운동은 하루 30분 이상.
단간식은 적게 먹기.